안녕하세요, 별빛소녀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줄 거는 몰드 점토라고 해서 오늘 소개시켜줄 건데요. 오늘은 달빛소녀하고 같이 출연 안하고 이번엔 저 혼자 한번 해보기로 해서 저 혼자 나왔습니다. 자, 몰드 점토, 몰드 점토도 되고 풍선 점토도 되는데 저희 집에 빨대가 없어서 풍선 점토는 말고 몰드 점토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손에 안 묻는 거는 기본으로 안 묻고요. 다만 묻는다고 해도 이 지금 색깔, 색깔이 약간 묻는 거고요. 자, 먼저 몰드 뜰 거는 아이클레이 통 밑에 판, 거기를 제가 떠보겠습니다. 자, 엄지손가락으로 꾹꾹 눌러준 다음에 떼서 보면 선명하고요. 이번에는 이 팡스타 먹을 때 뒤 숟가락, 이 숟가락으로 뜨면 구멍 난 걸 이렇게 되고, 이렇게 이렇게 되고, 그 베스킨라빈스 숟가락 뒷면 다시 한번 떠보겠습니다. 이렇게 선명하게 되고요. 딱풀 여기 오들보들한데 눕혀놓고 이렇게 약간 초점이 안 맞아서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실제로 보면 완전 선명합니다. 가위 이게 넓이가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떠보겠습니다. 최대한 늘려주고 이걸로 해서 뜨면 당파, 방바닥에 붙어서 안 나오지만 선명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징그러우실지도 모르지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저희가 이제 달빛소녀가 같이 하는데 달빛소녀 구독이 별로 없어서 이거 구독 열여섯 명이 되면 만드는 법을 공개하겠습니다. 이상 별빛소녀였습니다.